여긴 어디요? 예, 해창만 동출 왔다가 경천지 왔습니다. 전주의 경천지. 으쌰, 엄청 빠졌어. 저 찻길로 이렇게 돌아도 될 뻔했네. 저기 하고 있네. 물이 빠져서 찻길로 이렇게 싹 내려왔으면 금방이었는데. 원래는 여기 여기 지금 나와, 내려와 있는 데 있잖아요. 이게 저기 위에서 해야 되거든 이게. 근데 밑에까지 다 빠져가지고. 더 가요. 더 들어가세요. 와, 이렇게 빠졌나?
저쪽에 넣어요. 저기 나무까지 있는데. 중간에 나무까지 있네.
너무 낮아. 이런 데가 다 포인트가 됐을 텐데. 이런 데 돌 있고 이런 데. 응? 딱 좋아 보이잖아 이게. 저 사이드에서. 경천지입니다. 제방. 엄청 많네 사람들. 예, 경천지 왔고요. 작습니다. 경천지 아침에 해창만에서 경천지 도착했는데 활성도가 아주 높은 건 아니네요.
예, 경천지입니다. 경천지고 활성도가 높진 않습니다. 바이브에 반응하고 있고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지금. 예. 어, 더블 새끼. 어? 아저씨, 아저씨. <laughs> 배스야. 경천지 사이즈입니다. 와, 이거 너무 하는데요 이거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아니, 왜, 왜 자꾸 이렇게 나와? 어? 아니, 배스라니까. 예, 전주의 경천지고요. 이번에 동출 같이 온, 예, 라라랜드님 계속 잡고 있습니다. 어, 다운샷을 어제 배웠습니다. 어제 일요일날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다운샷을 배워가지고 했는데 잘 잡습니다. 해창만에서 잘 잡고 경천지 와서도 지금 다운샷으로 잡고 있는데, 야, 배워가지고 이렇게 당일날 막 잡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. 아, 기가 막힙니다. 아주. 라라랜드님이고, 예, 예, 또 물었습니다. 경천지고, 예, 예, 바이브로 잡고 있고요. 일요일입니다. 예, 라라랜드님이 얘기하는데 물었습니다. 예.
나이스. 예, 나라, <laughs> 나라랜드님. 다운샷, 다운샷 배우자마자 당일날 마릿수 잡고 경천지 와서 또 잡고, 야, 타고난 거죠. 낚시를 엄청 하-, 잘합니다. 잘하고 많이 하고. 얘는 좀 큰 것 같은데? 아우, 또 빠, <laughs> 배스는 봤죠? 아씨, 발 앞에 와서 다 또 탈려. 예, 안녕하십니까, BASSCAMP입니다. 여긴 어디요? 예, 전주의 경천지입니다. 해창만 동출 갔는데 왜 경천지에 있냐고요? 예, 아침 일찍 네 시에 출발했습니다. 그래서 경천지에 도착해가지고, 예, 마릿수 손맛은 봤는데 사이즈가 안 나옵니다. 하나 고백할 게 있습니다. 예, 뭐 얼굴이 찡그러질 수 있으니까 제가 오디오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. 하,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 해창만에서 너무나 잘 쓰던, 전 이게 더위 때문이라고 생각, 저기 핑계를 댑니다. 폭염이요. 너무나 잘 쓰던 로드 두 대가 뽀각 났습니다. 어떻게요? 예, 차 뒷문에 급하게 낚시 가느라고 다른 걸 꺼내놓고 집어넣는데 튕겨져 나온 것 같습니다. 위쪽 초리대 부분이, 예, 차 뒷문 위쪽으로 삐져나와 있는 것을 힘차게, 예, 안 부러지면 어떡하나 이런 염려를 가지고 세게 닫고 낚시를 갔다 온 것 같습니다. 문을, 낚시가 끝나고 문을 여는 순간에, 예, 한 몸이었던 로드가 두 몸이 된 걸 발견했습니다. 그것도 두 대 다요. 한 대는 엠에이치고, 예, 한 대는 H대입니다. 비포고요. 제이에스. 예, 낚시를 못하죠. M대 가지고 했습니다. M대만 가지고 정말 내려와서 했고, 아, 마음이 아픕니다. 마음이 아프고요. 잘 쓰던 겁니다. 둘 다 비포. 더 중요한 건 삼 주 전에, 예, 가이드를, 로드 하나당 가이드를 네 개씩 다 갈았습니다. 예, 비포는, 예, 제이에스 로드는 무료죠. 가이드, 아, 바꾸는 게. 새로운 마음으로, 예, 낚시를 하려고 엠에이치와 H, 그리고 스피닝 대, 스피닝 대는 살았습니다. 스피닝 비포.
가이드까지 싹 갈았는데 이번에 예, 구월 십사일 날 예, 추석맞이 해창만 예, 동출지에서 시원하게 해먹었습니다. 두 대. 하, 로드를 두 개를 부러뜨려 먹은 대신에 바이브 두 개를 주셨네요. 경천지가. 해창만에서 로드 두 개를 부러뜨리고 예, 경천지에서 바이, 바이브 두 개를 주셨습니다. 이게 아우, 또 뒤를 블레이드로 세팅을 했네. 잘 쓰겠습니다. 예. 경천지에서 은색 금색, 예, 은색 금색. 고기 걸림 있는 데는 제가 예, 이거 빼냈으니까 다음에 오셔가지고 하시고요. 예, 은색 금색 두 개. 그리고 제 거 림리스. 이게 빠질 수밖에 없는 게 라인이 이십오 엘비 모노 언더스핀입니다. 언더스핀. 아, 잘 빠집니다. 어, 일 타 일 수로 나오는데요? 언더스핀? 일 타 일 수입니다. 일 타 일 수로 한 번 던지면 한 번씩 계속 뭅니다. 뭐 랜딩까지는 해야 될 텐데 또 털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. 예, 감으면, 감으면은 일 타 일 수인데요.
예, 일타 일수입니다. 일타 일수. 언더스핀이 아니고 스핀바이브. 예, 아시죠? 아, 또 빠졌습니다. 잘 빠집니다. 아, 계속 칩니다. 계속 쳐. 가까운 데 한번 던져볼게요. 예, 계속 칩니다. 경천지인데요. 오시는 분들 물이 빠져가지고 이게 전체적으로 좁아졌고, 그리고 이게 소리가 울립니다. 그래서 건너편에서 친구분끼리 하는 얘기들, 욕 다 들리거든요. 예, 여기 지금 여기서도 온갖, 예, 직장 얘기부터 해서 연애 얘기, 예, 다 듣고 있습니다. 매우 선명하게 너무, 예, 너무 잘 들립니다. 그러니까 그 개인적인 얘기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욕도요. 너무 잘 들립니다. 소리가. 예, 스핀바이브 하면, 예, 나옵니다. 또 물었습니다. 잘 나옵니다. 예, 스핀바이브 쓰시면은 엄청 나옵니다. 무식하게 나오거든요. 근데 아마 이런 거 각오하셔야 됩니다. 이런 사이즈들. 예, 예, 스핀바이브만한, 예, 배스가, 예, 이런 것들 덥석덥석 발밑에서 뭅니다. 그래서, 어, 큰 거 노리시고, 만약에 마릿수 다 잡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핀바이브 해가지고 던지면은 무지막지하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막 나옵니다. 예, 경천지고요. 예, 너무 작습니다. 작아도. 예, 여기는 전주의 경천지입니다. 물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빠졌습니다. 뒤에 보시면, 예, 카약도 하나 왔네요. 어, 제방권, 그 다음에 사이드 전부 angler들 엄청 많습니다. 어, 구월 십오일입니다. 일요일이고요. 해창만에서 낚시하다가 새벽까지 왔습니다. 일요일날. 예, 해창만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. 왔고요. 근데 여기가 대부분 다 잔챙입니다. 큰 거 사이즈는 나오지 않고, 예, 잔챙 위주로. 그러니까 저희가 와서 많은 분들이 아마 다양하게 잡고 있겠지만, 저희 이제 동출팀이 와가지고 체크한 거는 메탈 바이브 반응합니다. 나오고요. 그 다음에 rimless, 예, 베이, 바이브, rimless 바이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다운샷, 예, 다운샷에 예, 좀 나옵니다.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예, 다운샷에 나오고 뭐 곳곳에 다 angler들입니다. 어마어마하고 못 보던 거 중간에 있는 섬들 다 드러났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, 여기가 제방권이거든요. 예, 다 드러났고 곳곳에 사이사이에 다 angler들이 여기서 봐도 대략 뭐 한, 예, 한 삼사십 명 이 정도 보입니다. 예, 손을 많이 탄 것 같고 곳곳에 이제 발자국이 있고요. 여러분들 경천지 핫하다고 그래가지고 무작정 어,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워낙 지금 뭐 이미 손을 많이 타가지고 pressure도 심할 것 같고요. 전라북도 전주에 예, 경천지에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예, 제방 쪽입니다. 수면 보이시죠? 물이 저 정도 빠졌습니다. 예, 섬도 하나 있네요. 섬도 하나 드러났고요. 엄청 많습니다. 배스 낚시하는 사람들. 예, 쭉 가면은 예, 취수탑 있는 데 있고요. 물이 엄청 빠져가지고 거의 대부분이 예, 낚시가 가능합니다. 예, 이 정도 빠졌고요. 저는 예, 여기 예, 한 가운데 그 앞에 이렇게 드러난 곳 들어와 있고요. 건너편도 많습니다. 사람들. 예, 어마어마합니다. 다 낚시하고 있고 아마 큰 사이즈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경천지고 물 많이 빠졌죠. 예. 우리 뻘장관님 또 빠질 가능성 있으니까 미리 찍어놔야죠. 뻘에서.
일정구 누가 밟은 길을 걷고 있어요.
그렇지. 예, 쭉 해서 찾길로 이 정도입니다. 와.